안녕하세요, 전시크입니다. 반갑습니다. 포르자호라이즌4 지금 해보고 있는데, 오늘은 BMW i8 로드스터인가요? 예, 이 차량으로 주행 연습을 좀 해보겠습니다. 네, 가볼게요. 야, 차 진짜 이쁘지 않나요? 저는 제가 보라색을 좋아해가지고 보라색으로 뽑았는데, 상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 역주행이네. 아이고. <laughs> 역주행이네요. 가다가 차선, 아니, 차선이래. 가다가 바꿀 수 있으면 바꿔야 되겠다. 여기서. 오케이. 겨울 시즌이 안 끝나고 있어요. 겨울 시즌이 좀 끝나야 좀 이렇게 박진감 넘치게 좀 달리고 하는데, 겨울 시즌이어가지고 저번 영상에서도 길이 미끄러워가지고 막 제대로 달리지도 못했어요. 이 차는 확실히 좀 뭔가 묵직한 게 있어요. 예, 묵직한 게 있고, 핸들링도 뭔가 이렇게 휙휙 안 돌아가서 좀 안정감이 있다 그래야 되나? 예, 아무튼 그렇고. 터널이네요. 터널 들어가 볼게요. 기가 막힌다. 야. 270, 약간 오르막이죠. 예. 그래서 속도가 좀 안 나오는 것 같은데, 이번에 이렇게 가볼까요? view를 바꿔서 운전좌석 view로. 네, 참고로 저는 키보드로 게임하고 있고요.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, RACING 휠을 사기는 사야 되는데, 예, 아직 여건이 안 되고 있습니다. 끝나버렸네요, 길이. 그러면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운전좌석 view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. 갑시다. 와, 소리. 와, 야간 레이스 재밌네요. 오, 차선 변경하니. 야, 확실히 운전좌석에서 운전하는 게 어렵네. 예, 잘 가늠이 안 돼요. 다행히 차가 별로 없네, 이 도로는. 널널하고, 그죠?
303km 정도 나와줬네요, 아까 좀 전에. 아이고, 넘어가 버렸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넘어온 김에 역주행으로 가볼게요. 아, 잠깐 그거 계기판 보는데, 씨. 야, 이게 도로가 어떻게 변하는지 가늠이 안 돼. 이렇게 보니까. 야, 이렇게 해서 잘하시는 분들은 얼마나 잘하는 거예요, 그러면. 역주행입니다. 아우, 게임이니까 하죠. 예. 어쩌다가 넘어왔는데 그냥 달려보고 있어요. 쟤 뭐야? 어우씨. 미끄러지는 거 봐. 다행히 부딪히진 않았어요. 야, 이 차가 확실히 운전이 쉽네요. 예, 운전하기도 쉽고 초보자분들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. 한 번 더 달려볼게요. 니어미스 먹어야겠다. 안 줘? 오케이, 굉장한 니어미스. 우후, 우후, 우후. 아이고, 아이고, 아씨. <laughs> 부딪혀버렸네. 야, 보름달 봐. 넘어갈게요. 차선 제대로. 여기 60km 구간인데 누가 60km로 달리냐고 여기 게임에서. 그죠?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. 아이, 저거 뭐야, 이벤트? 전 저런 거 잘 안 하거든요. 다른 길도 한번 달려볼까요? 달리는 김에. 너무 직선주로만 있는 것 같아서. 여기는 눈이 좀 쌓였네요. 눈 쌓인 길도 한번 가볼게요. 근데 이 정도는 좀 조금밖에 안 쌓인 거긴 한데, 이 차가 제가 봤을 때는 확실히 겨울 시즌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초보자분들한테 괜찮을 것 같아요. 운전하기가 쉬워요. 굉장히. 눈길에도 잘 안 미끄러지고. 아, 겨울 시즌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, 저는.
아, 마을 예쁘다. 밤 되니까. 드라이브 하는 거 좋아하시나요? 저는 차 운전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 아, 게임은 재밌는데 저는 운전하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해서 제가 딱 진짜 1시간 정도 운전하면은 그때부터 힘들어. 딱 1시간이 딱 limit인 것 같아. 그거 넘어가면 아, 너무 힘들어가지고. 오, 아, 여기는 눈 많이 쌓였다. 눈 많이 쌓였죠. 조심해야겠다. 그래도 쭉쭉 가볼게요. 얼마나 차가 버틸 수 있는지. 아, 확실히 진짜 안 미끄러져, 차. 아, 이거는 제가 실수한 거고, 전 아직도 이거 바닥에 그거 뭐죠? 경로 내비 안 깔고 가면은 좀 힘들더라고요. 아무래도 초보다 보니까 지금 계속 경로 없이 가고 있잖아요. 경로가 있으면은 미리 대처를 할 수가 있잖아. 근데 그게 없으면 안 되니까 아, 아직 힘들더라고요, 저는. 맨도로로 달리는 게. 근데 진짜 이 정도면 진짜 양호한 거예요, 이거. 안 미끄러져, 저. 바닥에 왜 자꾸 경로가 깔리는지 모르겠는데. Thank you네. 설정도 안 했는데 뭐지? 어우, 좋아요, 좋아요. 오늘 눈길 제대로 달리네. 오케이. 와. 아, 요즘 너무 더워요. 그죠? 예, 진짜 막 가만히 서 있어도 밖에 거의 한 30초? 1분? 막 1분만 가만히 서 있어도 땀이 날 정도로 더운데, 야, 오늘 포르자에서 눈밭 시원하게 달리네. 얼마나 더우려고 그러는 거예요. 지금 아직 8월도 안 됐는데. 아, 걱정입니다, 정말.
오늘은 경기 안하고 이렇게 BMW i8 ROADSTER 가지고 그냥 주행만 하고 있는데, 겨울 시즌이 좀 끝나면 경기 영상은 찍어서 올릴게요. 예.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눈길 운전이 너무 어려워서 경기 영상이 뭔가 박진감이 없어. 박진감도 없고 막 몸살이면서 운전을 하게 되니까 좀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이해를 좀 해주시고, 오늘 주행 영상은 뭐 여기까지 해볼까요? 지금 예, 어느 정도 한 것 같은데 너무 이것만 하면 지루하기 때문에 저는 또 편집을 잘 안 하잖아요, 제가. 예, 그죠? 예, 그만하라는 뜻인 것 같네요. 예, 부딪혀버렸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